메디트리 알티지 오메가삼. 최근 신랑이 건강검진을 했는데 술과 고기를 좋아하는 식습관 때문인지 건강에 적신호가 뜨더라고요. 혈중 중성지방 수치도 높고 요즘 자꾸 사소한 일도 깜빡깜빡 하는 게 영양제를 챙겨 먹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메디트리 알티지 오메가쓰리는 혈중 중성지질과 혈행 개선, 기억력 개선, 눈 건강과 항산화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기로 했죠. EPA 및 DHA 함유유지는 혈중 중성지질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불포화 지방산으로 내 몸에 반드시 필요한데요. 그치만 체내에서 충분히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식품으로 섭취를 해주어야 한답니다. 메디트리 알티지 오메가쓰리는 저온 추출 공법으로 원료 안정성은 더욱 높이고 산패 위험은 낮췄는데요. 흡수와 생체 이용률은 올려주고 불순물과 불포화 지방산은 낮춰 더욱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답니다. 노르웨이 세계적 정제 어유 전문기업의 원료를 사용하고 깐깐한 미국의 품질관리 시스템을 통과해 엄격하게 품질관리를 하기 때문에 온 가족이 먹기에도 좋고 선물용으로도 좋겠더라고요. 무엇보다 신랑이 비위가 약해서 먹고 나서 비린맛이 나거나 냄새가 나는 오메가쓰리는 먹기 힘들어 했는데 메디트리의 알티지 오메가쓰리는 순도를 높여 오메가쓰리의 특유의 비린내가 없고 소화 과정에서의 후취를 최소화한 최신 공법을 사용해 거부감이 없었어요. 안전하면서도 위생적인 불투명 피티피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온도나 습도, 빛 등의 외부 환경으로부터 영향을 차단해 어디서든 위생적으로 하나씩 꺼내서 먹을 수 있어 편했습니다. 메디트리 알티지 오메가쓰리는 순도 높은 오메가쓰리를 하루에 일 캡슐로 간편하게 섭취가 가능한데요. 평소에도 알약 삼키기를 힘들어하는 신랑이 메디트리 오메가쓰리는 한 캡슐만 먹어도 된다고 해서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위생적으로 포장되어 있어서 가방에 쏙 넣어 휴대하기도 편하고요. 혈중 중성지질 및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 하루에 한 캡슐씩 꾸준히 먹여보려고 해요. 기억력 개선과 눈 건조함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안 먹을 이유가 없더라고요. 육류 및 인스턴트 섭취가 많아 중성지방 수치가 높아 걱정이신 분들에게 메디트리 알티지 오메가쓰리 추천드려요.